우리가 그림에서 봤습니다만 하나님의 그 모습이 오늘 본문에 뭐라고 돼 있죠? 3절에 보면은 앉으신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묘사할 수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영이신 분이 물질이 아닌데 어떻게 묘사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피조물이 아닙니다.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놀라운 분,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분을 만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다. 우리 주변에서 세계적인 성악가 공연한다고 하면은 국내에서도 아주 그냥 정상급 가수가 뭐 공연한다고 하면요, 티켓이요, 뭐 수십만 원에서부터 수백만 원까지. 근데 판매를 시작하면요, 아주 그냥 판매하기가 무섭게 1분, 2분 만에 매진된다는 그런 기사를 우리가 쉽게 접할 수가 있죠. 아까워하지도 않아요. 여러분, 좀 속된 표현입니다만 예배를 금액으로 표현한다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10만 원짜리일까요? 500만 원짜리일까요? 어떤 분들은 같은 예배지만은 참 다르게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10원짜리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있고 <laughs> 1000만 원짜리 예배를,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헌금을 얼마나 하느냐 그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 예배의 소중함, 예배의 소중함. 우리는 바로 벽옥 같고 홍보석 같고 녹보석 같은 세상이, 이건 인간의 언어로는 형용할 수 없는 값어치가 있는 분. 여러분, 세상이 정상급 가수와 비교되겠습니까? 아무리 뭐 유명한 가수라 할지라도 이 창조주, 온 우주 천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제 세계 정상급 가수를 만나는 시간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다라는 사실. 이 예배를 worship이라 그럽니다. Worship, worship, 경배하다. 그 예배라고 합니다. 그 worship의 단어가 worth라는 단어와 ship이라는 단어예요. 합쳐진 말이다. Worth는 값어치라는 거죠. 금액, 값어치. ship은 신분. 그래서 이걸 굳이 이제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최고의 값어치를 가지신 분에게 드리는 의식. 최고의. 우리는 무엇을 최고의 값어치로 생각하냐?